생각지도 못한 그런 일들 앞에서 우리가 놀라고 두려워할 때가 있죠. 계획했던 것들이 잘 진행되다가도 생각지도 못하게 그 일들이 무산되어지거나 또 없어지는, 깨어지는 그런 날들도 있습니다. 또는 뜻하지 않은 육신의 질병으로 인해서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야 할 때도 있고, 또 내가 육신의 질병이 아니더라도 사랑하는 가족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그런 투병 생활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무너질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면 우리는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 것이 맞는가, 정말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신 건 맞나 라고 생각할 때도 있죠. 그렇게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면 때로는 다 이렇게 놓아버리고 싶은 그런 때도 있습니다. 혹시 여러 가지의 이런 삶의 굴곡들 앞에서 힘든 순간을 겪고 계신 분이 계신가요? 어쩌면 인생의 어떤 내리막길을 걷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불안함으로 여러분들 하루하루의 삶을 사시는 분도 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망하기는 오늘 이 함께 나누는 이 말씀으로 인해서 그 두렵고 염려스러운 마음, 또 힘들고 낙심한 그 마음들이 조금이라도, 아니 많이 위로받고 격려받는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본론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서 41장 10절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 역사적인 배경을 간단하게 소개하자면, 이사야 선지자는 남유다에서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남유다의 웃시야 왕부터 히스기야 왕 정도까지, 므낫세 왕까지 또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계신데, 그렇게 여러 왕들을 이렇게 섬겼던 그런 선지자이고요. 이사야서는 66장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특이한 것은 우리 이 66장의 구성이 구약 39, 신약 27, 39, 27 해서 신구약 성경이 다 총 66권인데, 신구약 성경의 이 66권의 구성과 아주 유사한 구조로 이사야서가 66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장부터 39장까지는 구약의 흐름과 비슷하게, 그래서 예언과 이 말씀들이 점점점 더 이렇게 타락되어져 가는 이스라엘 향해서 경고하고 또 메시아의 구원을 기다리는 그런 말씀들로 구성되어져 있고, 더 이상은 이제 소망이 없어서 그런 시대로 쭉 흘러가다가 나중에는 39장 정도까지 가면 경고의 메시지가 이제 클라이막스에 치닫죠. 그렇게 가다가 우리 신약에 가면 마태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의 탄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새롭게 시작되어지는 것처럼 이사야서 40장에 가면 39장까지의 분위기와는 전혀와 다른 완전히 반전을 이루는 말씀으로 시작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40장 1절 말씀 같이 읽어볼 텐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의 하나님이 아멘. 이처럼 40장을 시작으로 해서 마지막 66장까지는 하나님의 위로와 그 약속의 성취를 위한 메시아의 등장을 예언하고, 나중에는 하나님의 나라, 우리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그 신천신지, 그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까지 소개하고 있는 책이 이사야서이고 66장까지의 말씀으로 마치게 되어집니다. 자, 이처럼 이사야서 40장부터 해서 위로와 격려 그리고 회복에 대한 그런 약속의 말씀들이 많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서 41장 10절의 말씀이 위치해 있는 거죠. 특히 41장의 전체의 내용을 보면 이 위로와 격려의 말씀은 남유다가 이제 타락되어지고 나서 타락함으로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망하고 백성들이 다 다른 나라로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을 때, 그때에도 여전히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동행하시고 그들을 보호하시고 붙들고 계시다라는 것을 약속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 위로의 말씀이지만 당시 실제 상황으로 우리가 상상해 보면 그냥 하하호호 하면서 평안한 상황에서 주어진 말씀은 아니죠. 하지만 그런 어려운 때에도 이스라엘을 놓지 않으시는 그런 하나님의 붙드심이 약속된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그 하나님의 붙드심이 어떻게 약속되었는지 오늘 한 절에 있는 말씀이지만 그 절을 조금씩 상세하게 잘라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이 하신 약속은 이렇습니다. 타이틀 한번 띄워주시고요. 한번 저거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아멘. 여러분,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특히 당시의 상황으로 보자면 타국에서 다른 민족의 통치를 받게 될, 아직 예언이니까 아직 나라가 망하진 않았지만, 하지만 나중에 나라가 망하게 되어질 때 그렇게 다른 민족의 통치를 받게 될 그 백성들에게 이사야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실 것이다 라고 위로한다라는 거죠. 자, 이 상황에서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뭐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까? 하나님이 너희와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말을 네 글자로 줄이면 뭔지 아시나요? 임마누엘 맞습니다. 임마누엘. 임마누엘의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말이죠. 그리고 이 임마누엘의 하나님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준비하다가 임마누엘과 연결된 단어가 하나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셉의 이야기에서 나오는 표현인데요. 창세기 39장에 보면 요셉이 형들에 의해서 이제 애굽에 인신매매 당해서 팔려가지요. 거기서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보디발의 노예로 이제 팔립니다. 그리고 2절 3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볼 텐데 거기에 보면 임마누엘과 연결된 하나의 표현이 나옵니다. 우리 본문 2절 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아멘. 여러분, 임마누엘과 연결된 단어 찾으셨나요? 두 글자. 형통. 네, 맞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시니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 그리고 그의 범사가 형통하게 되었다 라고 말하죠. 그리고는 이렇게 형통한 자로 보디발의 집에서 최고의 직분은 가정총무가 됩니다. 그래서 잘 되는가 싶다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39장이 끝나기도 전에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거절하는 바람에 모함을 받아서 종에서 죄수의 신분으로 감옥살이를 하게 되어지죠. 그런데 이런 우여곡절 끝에 39장의 마지막 절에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39장 마지막 절 23절 말씀인데 같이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여러분, 신기하지 않으신가요? 요셉은 노예로 팔려가도 형통하고 하는 일마다 형통했습니다. 그리고 감옥에서 죄수로 갇혀도 형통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뭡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임마누엘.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형통의 복이 따라왔다라는 말이죠. 그렇다고 이게 막 이런 마이다스의 손처럼 막 손대는 것마다 황금으로 막 바뀌는 그런 대박나는 인생을 살게 되었다라는 말은 아니지요. 그러니까 요셉의 이야기를 더 보아도 알지만 그렇게 손대는 것마다 다 잘 되는 그런 것을 약속하는 형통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와 그 돌보심이 항상 따라다닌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노예로 팔릴 때도 그렇고 가정총무로 섬길 때도 그렇고 감옥에 죄수로 있을 때도 그렇고 나중에는 바로왕 앞에 섰을 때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자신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형통함으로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의심치 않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런 담대함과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오는 그 형통함을 하나님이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확인하고 인정받을 만큼 요셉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형통을 누렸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임마누엘 하나님과 형통은 항상 한 세트로 다닙니다. 그래서 다윗은 우리가 잘 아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라고 노래하는 거지요.
성경 속에 또 다른 인물들 여러분 생각나시는 분들 있을까요? 형통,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두려움 없었던 사람들. 여러분 잘 아시는 기도하다가 사자굴에 던져졌던 다니엘도 그렇고, 우상숭배를 거절했다가 풀무불에 던져진 다니엘의 세 친구도 그렇죠. 이들은 모두 최후 진술을 할 수 있는 그 왕 앞에서 여러분 오히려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담대하게 자신들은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라고 자신들의 신앙의 고백을 담대하게 담담하게 말하고 죽음 앞에서도 그들의 평안함을 유지했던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이렇게 담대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그들은 언제나 자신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심 없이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도 요셉과 같이, 요셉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 그리고 다니엘과 친구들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심을 의심 없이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의 어떤 두려움들을 털어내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여러분 형통의 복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시는 약속이 있는데요. 오늘은 타이틀을 계속 읽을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놀라다라고 번역되어진 히브리어의 주된 의미는 이렇게 바라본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바라본다라는 의미는 두려움 그리고 놀라움으로 막 이렇게 주변을 이렇게 두리번거리는 그런 모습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시죠. 놀라지 말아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라고 해요. 여러분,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이 말을 단 세 글자로 줄이면 뭘까요? 네, 넌 내 거. 예, 넌 내 거. 네. 하나님께서 넌 내 거야, 이렇게. 넌 내 소유야. 넌 나의 자녀이고 넌 나의 백성이야 라고 선언해 주고 계신 겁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의 직장에서, 직장을 안 다니시는 분들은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들 직장에서 최고 위에 있는 사장님이나 이런 회장님이 어느 날 갑자기 나를 불러서, 여러분들을 불러서 이제부터 당신은 내 사람이야 라고 이렇게 불러주면 여러분 게임 끝난 거 아니겠습니까? 회사 생활을 거의 펴는 거죠. 물론 여기서 넌 내 거야, 넌 내 거 이렇게 소유에 대한 선언을 해주실 때 이게 정말 내 안에 놀람과 두려움을 떨쳐버릴 만큼 그렇게 가치 있는 선언이 되려면 그 소유주, 그 주인의 권한이 높을수록 그의 파워가 강할수록 효과가 극대화되겠죠.
요즘 새로운 대통령이 임명직 위원들을 뽑아서 세우고 있습니다. 그렇게 한 사람씩 지목해서 이제부터 당신은 내 직속 위원입니다. 이 일을 당신에게 맡깁니다. 이렇게 세워서 맡겨주면 여러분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 한 나라의 대통령이 넌 내 사람이야 라고 인정해주고 세워줘도 정말 힘나고 두려움을 떨쳐버릴 만큼 격려가 되는데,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이 누구누구야, 넌 내 거야, 넌 내 자녀야, 내 백성이야 라고 불러주시면 여러분 게임 끝난 거 아니겠습니까? 아멘 약하지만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어주신다라는 그런 선언을 하나님이 해주시는데, 우리가 막 놀란 토끼 마냥 주변 두리번거리면서 두려워할 이유가, 놀랄 이유가 없죠. 여러분, 그렇게 우리 놀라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십니다. 나의 주인이 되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넌 내 거야, 그렇게 선언해 주신다라는 것. 그러기에 여러분 어떤 상황을 만나더라도 우리가 하늘 한번 쳐다보고 아버지, 아직 내가 아버지 자녀 맞죠? 확인된다면 놀라움을 털어버릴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약속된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아멘. 이 약속은 앞에서 말한 임마누엘, 그리고 넌 내 거, 이렇게 딱 떨어지는 표현은 아니죠. 그리고 앞선 약속들과는 좀 차별되어진 부분이 있습니다. 앞선 약속들은 함께 해주겠다, 또 주인이 되어주겠다, 관계 또는 어떤 보증에 대한 약속이라면, 그런 전능하신 하나님과 관계를 통해서 두려움과 놀람을 해결해 주시겠다라는 그런 약속이었다면, 이에 반해서 내가 너를 굳세게 하고 도와주겠다라는 이 약속은 이제 실제적인 능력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겠다라는 약속, 그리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실제적인 도움을 주시겠다라는 약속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이 말은 말 그대로 우리 안에 우리가 어려움 속에 놓였을 때 그 어려움을 견뎌내고 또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주시겠다라는 약속입니다. 앞서서 우리가 이사야서 40장부터 반전이 이루어졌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사야서 40장 29절 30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오늘 방금 한 내가 너를 굳세게 하겠다, 이 말씀이 그대로 녹아져 있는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아멘. 또 여러분들 이 말씀뿐만 아니라 신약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우시면서 그들에게 너희들이 나중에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서게 되어지고 이방인들 앞에서 복음을 증거하게 될 텐데 그때 너희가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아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실제적인 능력을 공급하시고 우리를 굳세게 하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약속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는 이 말도 그냥 그 강력한 하나님이 그냥 옆에 오셔서 함께 있으면서 그냥 이렇게 팔짱 끼고 구경만 하거나 그냥 넌 내 거야 이렇게 보증만 서주신다는 말이 아니죠. 내가 뭘 들려고 옮기면 하나님이 그걸 함께 들어주시고 내가 어떤 일을 시작하면 그 일을 함께 거들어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이 내 삶에서 함께 일하시겠다라는 의미이죠. 여러분, 모세가 애굽으로 피신해서 40년간 광야에 있을 동안에 그냥 이방인 땅에서 애굽에서 40년 크고 이방 땅에서 미디안 광야에서 40년 동안 목동으로 살면서 애굽 말을 다 까먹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그를 출애굽시키는 1인 리더로서 뽑으시죠. 그런데 그 첫 번째 부르심 때 모세가 몇 번을 거절합니다. 그리고 끝으로 그렇게 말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나이다. 이건 애굽말 말하는 겁니다. 이렇게 말을 더듬는다는 말이 아니라 애굽말 다 까먹었습니다. 그래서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옛날에 배웠던 애굽말 아직도 생각이 안 납니다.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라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거절의 의사를 표현합니다. 그때 하나님 뭐라고 하시죠? 화를 내시면서 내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거 내가 아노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모세에게 형 아론을 붙여주시고 돕는 자를 붙여주셔서 그 출애굽의 사명을 넉넉하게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에 순종하고 사명을 감당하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냥 구경만 하시고 계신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뭔가를 하려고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면 하나님은 미리 준비할 거 다 챙기시고 우리가 한 발 내딜 때를 기다리시며 함께 그 발 맞추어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실제적인 능력을 공급하시는 분, 그리고 실제적인 도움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너무나 당연한 것인데 여러분, 어느 아버지가 자식이 감당 못할 일을 맡기겠습니까? 또한 못할 것 같을 때 피할 길을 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더 세밀하시게 그렇게 우리가 감당할 일만 맡기시고 우리가 감당 못할 만한 일의 상황에서는 우리에게 피할 길을 내시는 아버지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내일부터 월요일부터 다시 세상 속으로 나아가시는 여러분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시는 사명은 언제나 우리가 감당할 만한 일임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능력을 공급해 주실 겁니다. 또 돕는 손길들을 우리에게 붙여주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약속을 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마지막 시작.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이 말씀도 우리가 익히 아는 말씀이죠. 성경에서 오른손은 의로움과 힘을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의로움으로, 그 선함으로, 그리고 힘 있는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이 마지막 주제를 위해서 제가 이미지 몇 컷을 준비했습니다. PPT 한번 띄워주시고요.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말씀이 어떤 그림이냐면 이런 그림이겠죠. 내 손을 잡아주시는 하나님의 손, 하늘의 손. 그리고 조금 더 우리가 더 공감할 수 있는 그림은 이런 그림 같습니다. 힘 있는 아버지가 어린 아이의 손을 붙들고 함께 걸어가는 그런 모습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나님이 우리의 손을 꼭 잡고 함께 동행하겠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고 보면 함께 해주시고 주인이 되어주시고 실제적인 능력을 공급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또 이렇게 붙들어 주시겠다라는 이 모든 말이 결국에는 이거 말하는 겁니다. 넌 혼자가 아니야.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어떤 순간에도 너는 절대 혼자가 아니야. 아빠가 옆에 있어. 그러고 보니까 어제 많이 들었던 말씀 같은데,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 혼자 두지 않으시는 그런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준비하다가 여러분들 신약 성경에 쓰여질 당시, 1세기 로마의 사회에서는 또 다른 붙들어 주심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마지막 주제를 조금 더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미지 보고 시작할게요. 여러분, 이 그림이 뭐 하고 있는 그림 같으신가요? 잘 보이시나요? 저기 여기서 작아서 잘 보이시나요? 어떤 걸 하고 있는 그림 같은가요?
네. 이걸 로마 handshake에서 로마인의 악수라고 불립니다. 네, 저 지금 악수하기 직전의 장면인데 악수를 완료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됩니다. 잘 보이시나요? 이렇게 손목을 잡지요. 그래서 이걸 로마 군인들이 악수하던 손목 악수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손목을 서로 잡아서 악수를 하는 거죠. 동영상으로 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딱 오랜만에 만난 전우가 이렇게 손목을 서로 잡으면서 악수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보통 전사의 악수라고 말하기도 하고, 또 다른 표현은 바이킹 handshake에서 바이킹들의 악수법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바이킹은 우리가 잘 알듯이 유럽의 해안 민족입니다. 바닷가에서 생활하고 바다를 통해서 이렇게 정복하고 뭐 이런 민족들인데 바이킹 handshake라고 불립니다. 왜 이게 바이킹 handshake인지는 조금 더 후에 이따 말씀드리도록 하고, 정신없으니까 넘어가고, 자, 요렇게 하는 겁니다. 더 선명하게 손 모습이 보이시죠? 여러분들 우리가 요거 봤으니 같이 해봅시다. 옆에 있는 아까 인사했던 분들하고 손목 악수. 네, 그러면서 인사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네. 자, 이제 손 놓으시고, <laughs> 자, 말씀 들으시고, 자, 여러분 이 모습을 잘 보시고 제가 다른 그림을 하나 더 보여드릴 텐데 넘어가나요? 네. 여러분 지금 배경이 조금 바뀌었죠? 네, 푸른 빛이 돌고 잘 표현되어지진 않겠지만 색깔이 조금 탁해졌습니다. 영화의 한 장면을 제가 가져온 건데, 여러분 여러분 보시기에 오른쪽, 네, 상황이 어떤 상황 같으신가요? 네. 아까 힌트는 바이킹 handshake. 바이킹들은 바닷가에 많이 살아, 바닷가에서 살았습니다. 네, 맞추신 분들 계시죠? 네. 바이킹 handshake라고 불리는 이유는 바이킹들이 배 타고 다니고 싸우고 전투를 하던 민족이었기 때문에 여러분 언제든지 물에 빠질 일이 많았고, 그리고 그런 물에 빠진 동료들을 건져 올릴 때, 바다에 빠진 동료들을 건져 올릴 때 바이킹 handshake, 손목을 잡아서 이렇게 동료를 건져 올리는 방법들을 사용했죠. 여러분 아까 이렇게 손목 악수 해보니까 어떠시던가요? 그렇게 잡았을 때, 여러분 이렇게 잡았을 때 특이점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손을 잡았을 때의 악수와 이 손목 악수의 특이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 예상을 하고 계시듯이 물 먹은 전우가 힘이 없어서 이 손을 놓을 때 혹시라도 놓치더라도 손목을 잡은 다른 전우가 그 손을 놓지 않으면 이 결속이 풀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 힘이 빠져도 놓지 않을 수 있는 악수법, 손목을 잡는 방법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로마 1세기 당시의 상황들을 설명하는 이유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손을 이렇게 붙들고 계신 줄 믿습니다.
마치 베드로가 물 위를 걷다가 빠졌을 때 아마도 예수님이 베드로의 손을 이렇게 붙들어 올리지 않았을까요? 상상해 볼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 한 사람이 힘이 빠질 때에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놓지 않으시고 우리의 손을 절대로 놓지 않으시고 그 손을 끝까지 붙드시고 우리를 건져 올리시는 그런 하나님의 붙들어 주심, 그 하나님의 붙들어 주심을 기억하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37절 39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왜 우리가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길 수 있냐면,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손을 놓거나 하나님이 붙든 그 손에 힘이 빠질 수 있지만 우리를 사랑하신 이 그 하나님의 그 강력한 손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상황에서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것이죠. 우리 38절 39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잘 아시는 말씀인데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면 여러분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하나님께로부터 떼어놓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면서 오늘 마무리를 이 약속의 말씀을 함께 힘있게 읽고 마치려고 하는데요. 그런데 그냥 합독하듯이 읽지 말고 우리 담임 목사님이 한 번씩 하시듯이 이런 말씀은 그냥 줄줄줄 읽고 넘어갈 말씀이 아니니까 여러분 합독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이 말씀은 내 말씀이다 라고 생각하고 크게 읽었으면 좋겠는데, 제가 이렇게 준비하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 지금 그 대상이 1인칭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라서 우리가 읽지만 마치 하나님께서 고난 속에 있는 우리를 보시면서 영태야, 또 누구누구야, 믿음 잃지 않고 끝까지 그 믿음 끝까지 잘 지켜, 또 그런 우리를 향해서 위로하고 격려하시는 그런 말씀처럼 하나님의 목소리를 대신한다 생각하시면서 여러분 이 말씀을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자막 띄워주시고 제가 끊어 읽기를 해놨는데 여러분 이렇게 같이 입 안 맞춰도 되니까 여러분 나름대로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강력한 격려와 위로의 말씀으로 외치신다, 외치고 계신다, 저 하늘에서 우리 들으라고 외치고 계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 같이 합독 아닙니다. 같이 읽으면 됩니다. 힘있게 시작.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려워할 만한 일이 여러분 눈앞에 펼쳐졌습니까? 그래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우리와 또 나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창조주 하나님이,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냥 마음의 평안을 주고 말로만 약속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실제적으로 굳세게 하실 수 있는 분, 모든 능력의 공급자 되십니다. 참으로 진짜로 우리를 도와주시는, 그리고 피할 길도 내시고 도울 손길도 붙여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이 그 의로운 오른손으로, 그 힘 있는 오른손으로 나를 붙들고 계십니다. 내가 종종 이 손 놓치더라도 하나님은 결코 나를 이 손을 놓지 않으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악에서 건져내셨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모든 수렁에서 건져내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하나님의 손을 여러분 놓친 것 같은 분 계십니까? 하나님을 붙들었던 그 손에 힘이 빠지신 것 같은 분들 계십니까? 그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아직 우리를 놓을 생각이 없으십니다. 아니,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그러니 우리도 다시 힘내서 하나님 손목을 붙들면 됩니다. 아직도 선명히 십자가에 못자국이 남아있는 그 예수님의 손목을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소망하기는 여러분 이 붙들어 줌이 그냥 하나님과 나만의 악수로 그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혹시라도 내 옆에 누군가가 우리가 붙들어줘야 할 상황에 놓여 있다면, 아까 말한 것처럼 누군가 내 전우가, 영적인 전우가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있다면 여러분 이 손목 악수로 붙들어 올리시길 바랍니다. 혹시 그 사람이 힘이 빠지더라도 내가 더 힘있게 붙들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언젠가 내가 힘이 빠질 때 누군가가 나의 손을 놓지 않고 나를 붙들어 일으켜 줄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우리가 붙들림 받은 그런 우리 구미강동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또 다른 누군가의 손을 붙들어주는 그런 우리 구미강동교회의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